아, 잠지는 핑크 아드님 안녕하세요. 아니 아니 잠, 잠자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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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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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들은 걸로 해. 못 들은 걸로 해. 못 들은 걸로 해. 아, 부끄러워. 쪽팔려. 모르겠어. 어떻게 해야 여러분의 참여를 유도할 수 있는지 모르겠어. 아직도. 아직도 어떻게 해야 여러분들이 한마디 얹기 좋을까? 모두의 고민이겠죠? 사람들이 잘 참여하는 한마디씩 떠들고 싶은 방송을 만들고 싶다. 그래야 잘 보고 있구나 하는 생각도 들고. 그치만 다들 조용하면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사실. 저도 이해는 가요. 왜냐면 저도 이제 다른 방송을 켜놓고 그냥 보기만 하는 경우 많다 보니까 원래 힘든 거라는 건 알겠어. 잘하는 사람들은 어떤 노하우가 있는 거지? 라고 고민했었는데요. 역시 가장 쉬운 건 그거 같아. 약간 한국인의 참견하기 좋아하는 <laughs> 성격과 initiating 능력을 감안해서 요거를 이제 감안해서 반대로 이제 한국적이지 않은 한국적이지 않은 방식으로 하면 한마디씩 얹을 수밖에 없지 않을까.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건 그거예요. 일본 개그에서 쓰이는 보케랑 츠코미 아, 아시죠? 보케는 일부러 바보처럼 굴어서 트집 잡는 거를 유도하는 거고, 코미가 트집 잡는 그런 거. 천연 보케든 방송을 위한 가짜 보케든 그런 게 있으면 여러분들이 한마디씩 얹기 더 쉽겠다. 아무래도 실제로 이런 데가 좀 있어. 참견을 하게끔 말하는 거지. 예를 들면 그냥 그런 거지. 기안팔사님처럼 전기주전자에다가 라면 끓이고 하는 거. 이런 거 하면 다들 한마디씩 얹고 싶어서 못 배기거든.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그런 걸 했다 쳐. 나 오늘 컵이 없어서요. 그냥 세면대 잠그고 거기다가 아이스 타서 먹었어요. <laughs> 그런 거 하면 <laughs> 채팅에 바로 물음표 올라오고, 이분은 위생이라는 개념이 없나요? 그냥 도네로 막 유케장아 이런 거 오고. 뭔지 알겠죠? 어느 정도 유효한 방식이긴 함. 한데 아무래도 너무 내가 아니지 않나, 어, 나 스스로가 아니지 않나, 너무 가짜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거짓말해서 방송하면 좀 싫잖아 그건 솔직히. 그래서 모르겠어요. 솔직하면 잘하기 어려울 수밖에 없나? 아무리 솔직한 사람도 어느 정도 다 연기해야 되고 하긴 하니까, 연출해야 되니까. 그렇게 솔직하게 하는데도 잘 하는 사람들이 진짜 놀랍다. 그러면 좋겠다, 그치? 지금 이러니까 슬픈 이야기 같아요. 아, 그래요? 슬픈 이야기는 아니고 약간 약간 슬프긴 함 사실. <laughs> 그래서 오늘부터 억보케 일 일차 가겠습니다. 여러분이 참견할 수밖에 없게 멍청해 보이게 이상한 행동 계속하겠습니다. 그걸 선언하는 게 케장님 같아요. 아니야, 이제 여러분도 억측품 해주세요. <laughs> 어이 어이 그걸 말하면 어떡하냐고. 우리 약간 그냥 그렇게 되는 거지. <laughs> 아, 이건 농담이야. 이건 농담이야. 이건 농담이고요. 단체 바보 아래. 아, 그, 그런 건 안 돼. 그런 건 너무 수도세 아끼려고 세면대에 싼다. 일단 너무 자기적임. 이 번 육수들도 질색할 만한 더러운 이야기. 그러니까 육수들이 사랑으로 감싸주는 그런 내용이어야 돼. 사랑이 있어도 좀 힘든 건 안 돼요. 사랑이 있으면 가능한 걸로 해야 돼. 아, 맞, 맞아. 이것, 맞아. 이것도 있어. 이것도 있어. 문제점 중 하나. <laughs> 그러니까 진짜 아낄 수 있잖아. 이거는 확실히. 사실이긴 하잖아. <laughs> 아껴지긴 하잖아. 그래서 이게 약간 똑똑해 보여서 안 돼. 쉬운 영어 단어를 잘 못 읽는 느낌. 그런 것도 이제 좋죠. 맞아요. 그런 것도 좋음. 그러니까 누구나 아는, 어렵지 않은 간단한 단어인데 몰라. 잘못 읽어. 그러면 이제 채팅, 물음표. 아니 크크크 케장님 <laughs> 그건 그렇게 읽는 게 아니라 약간 틀린 다음에 부끄러워해야 됨. 저한테 부족한 게 이거예요. <laughs> 저한테 부족한 것 중에 하나예요. 어려워. 어, 막, 아, 그만 놀려. 아, 모를 수도 있지. 아, 나 원래 알았는데, 그, 어, 그런 거 해야지. 근데 난, 난 그냥 모를 수 있죠. <laughs> 하고 넘어가니까 부끄러워하는 과정이 없으니까. 여러분이 모해한, 모해한 그걸 느낄 그게 없으니까. 아무래도 이제 일반적인 시청자, 대부분의 시청자들은 그런 쪽을 좋아하긴 하더라, 하는 것 같더라고. 참견하기 좋고, 챙겨주고 싶고, 잘 모르고, 그런 게 좀 대중 입맛에 맞는 것 같긴 해. 맞춤법 틀리는 거 어때요? 그것도 이제 부끄러워해야 돼. 쉬운 걸 틀린 다음에 <laughs> 부끄러워해야 돼요. 어려워. <laughs> 두 가지나 있잖아. <laughs> 모르겠어. 어려워. 고민해볼게요. 약간 복해 시범 기간으로 해볼게. <laughs> 말하다가 어? 이거 이거 되겠다 싶은 거 해볼게. 복해 시범 기간 <laughs> 좀 노력해보고 안 된다 싶으면 포기하자. 한국인 구십이 퍼센트가 틀린 한글 맞춤법 문제. 우겨 넣었다. 우겨 넣었다. 아, 못하겠어. 나 이거 맞출래 그냥. <laughs> 나 못하겠어 이런 거 솔직히. <laughs> 라고 했을 때 나쁘지 않지 않나요? 오히려 이제 자신만만한 모습을 보여. 나 다 아는데? 그러면 점점 난이도가 높아지겠죠? 그럼 이제 진짜 몰라. 진짜 모르거나 틀려. 그것도 이제 나름대로 여러분들이 놀릴만한 그게 되지 않을까. 여러분들이 아는 거, 아는 수준, 그 정도는 저도 <laughs> 마스터했어요. 일부러 나대, 나대는 거임. 알겠지? 상처받지 마. 잘 몰라 사실. 알겠지? 일부러 나대다가 혼나려고 그런 말 하는 거임. 메스가키, 메스가키 같은 거임. 잠자는 핑크 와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잠지핑화님, 아, 잠, 잠자핑화님? 잠, 잠자핑화요. 아, 아니야. 일, 일부러 그런 거 아님. 방금 복해 좋았어. 처음부터 그렇게 할걸. <laughs> 처음부터 잠지는 핑크 와드님 <laughs> 안녕하세요 라고 할걸. 우리 끊고 다시 갈까요? 끊고 다시 갈까? 자, 인사 다시 해봐. 아, 잠지는 핑크 와드님 안녕하세요. 아, 잠, 잠자는, 잠자 <laughs> 아니, 아니, 잠, 잠자는, 잠자는, 잠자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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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들은 걸로 해, 못 들은 걸로 해. 못 들은 걸로 해. 아, 부끄러워. 쪽팔려.
얼굴 새빨개진 케장 너무너무 귀여워 바보비보.
아, 그런 거 놀리지 말라고. <laughs> 진짜 부끄러워. 사람이 잘못 볼 수도 있지, 어? 그런 걸로 놀리지 맙시다. <laughs> 부끄러워. 그런 말 할 때마다 막 좋아하고. 자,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케장님 제 몸에서 육수 나와요. 잘했어, 잘했어. 여러분 연기해줘서 고마워요. 채팅창에서 같이 연기해줘서 고마워. <laughs> 이렇게 하다 보면 언젠가는 상상하기 어려운 진짜 복해가 되는 거지. 언젠가는. 진심 나 갑자기 생각하고 있음. 이거 진짜, 이거 진짜 천연복해야. 이거 진짜 천연복해임. <laughs> 나 진짜 어떤 썰이 있냐면 옛날에 한겨울에 집 앞 근처에 있는 조그만 교회에 그냥 가로수는 아니고 조그만 그거 있잖아. 그러니까 사람 키가 요만하다, 요만하다 치면은 한 요 높이에 있는 풀들 있잖아요. 작은 것들. 요런 풀들이 있는데 조경수? 조경수가 누구야? 네 이름이야? 남자친구 이름인가? 경수가 누군데? 도경수는 알아. 도경수는 알아. 디오잖아. <laughs> 조경수가 누구야?
아무튼 조그만 교회 앞에 있는 요런 작은 풀들에 거미줄이 쳐져 있는 거예요. 되게 얇게. 이게 원래 그냥 거미줄이면 신경 안 쓸 거 아니야. 그냥 거미줄이면 신경 안 썼는데 눈이 왔다 보니까 거미줄 위에 눈이 얹어진 거임. 되게 신기하게 이렇게 눈이 조금씩 있는 거야, 거미줄 위에. 신기하잖아요, 확실히. 와, 신기하다. 이거 어떤 느낌일까? 이거 어떤 느낌일까 싶어가지고 이렇게 숙여가지고 건드려봤음, 이거를. 쓱 건드려봤음. 내 손이 이렇게 있으면 거미줄이 위쪽으로 이렇게 살짝 올라오겠죠, 이렇게? 대체 어떤 촉감일까 궁금해서 만져봤었는데 이게 거미줄이 아니고 <laughs> 거미줄이 아니고 <laughs> 뭔가 내가 아는 그 촉감이 아닌 거야. 닿는 순간 어? 함. 이게 늘어지긴 해요. 늘어지긴 해. 근데 <laughs> 거미줄이 아니고 사람 침이 <laughs> 사람 침이 이렇게 <laughs> 범위가 넓게 펴져 있는 거야. <laughs> 사람 침이 그 이파리 이파리 사이로 이게 이렇게 넓게 펴져 있는 거임, 침이. <laughs> 전혀 침이라고 생각을 못하고 이걸 <laughs> 건드려가지고 <laughs> 즉시 기분 나빠짐. 즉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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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혐오됨, 혐오. 즉시 혐오 스택 쌓이고 다행히도 집 앞이라 바로 집 가서 씻었어. 그래서 그런 일이 있었다. 물론 복해보다 더러운 거일 수 있지만 약간 바보 같긴 했지. 왜 그랬나 모르겠어. 나 좀 자세히 볼걸. 자, 풀이 이렇게 있어요. 근데 이게 침이면 그냥 여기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이 정도로 뭉쳐있을 거 아니야. 근데 이게 정말로 막 이렇게 넓게 펴져 있으니까 <laughs> 어떻게 안 속냐고 이거를. <laughs> 이렇게 돼 있었다니까 진짜로. 그래가지고 속았음. 많이 예전에 있었던 천연 복해의 일이다. 좀 사랑스러웠어? 좀, 좀 그런 기분 들었어? 좀 바보 같고 참견하고 싶고 물음표 치고 싶고 진짜 너는 크크 싶고 그랬어? 여러분들이 그런 기분이 들어야 돼요. 암컷 타락한 승철이 보는 것 같아요. 무슨 말이야 그게. 시청자가 채팅에 참여해줬으면 해서 천연 복해로 거듭나고 싶어하는 케장이. 그럼 이제 말 안 해 이런 거. 멍청해 보였던 거 말 안 해. 상처받았어 나. 나 이제 똑똑해 보였던 것만 말해야지. 뭐가 있지? 모르겠다. <laughs> 뭐가 있냐? <laughs> 크크 김케장 똑똑해 보이는 거 짜내려고 해도 기억이 없어서 못하네. 아니야, 나 똑똑한 거 많이 했음. 여러분 자꾸 놀려가지고 똑똑해 보였던 것만 할 거야 이제.